아이고 허리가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아이고 죽겠네.
무릎도 허리도 관절마다 성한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좀 가서 붙여줄까?
허리에나 붙이시오.
그래. 내가 허리에 허리.
여기는 내가 붙일랄게.
응, 그래. 아, 여기다 붙이라고?
이거 좋게.
자.
어우, 아, 저기를 뛰어야지.
가끔은 이렇게 살가운 남편이 되기도 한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앞으로, 이? 나도 앞으로.
아이고, 붙여봐야 이러고 알지.
아, 되벽을 해, 되벽을 해뿌려.
아이고, 요거라도 붙여야지 알지. 아이고,
나사 앞으로, 저녁에 자고 나면 딱 나사 앞으로 내가 골라줄게.
아, 한갑이 넘어갖고 늙은 사람을 이러고 붙여준 게 그것도 능감스럽구만.
아이고, 그 전에 주말 보러도 한 번씩 만나면, 주, 주말에 한 번씩 만나면 얼마나 반갑고 좋은지.
아이고,
참말로. 그때가 좋았어, 참말로.
뭐 좋아니.
시방 생각하면, 시방은 아무것도 아니여.
장남으로 가장으로 책임져야 할 게 많았기에 돈 벌러 타지에 오래 나가 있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농사 지어갖고는 별 것이 없어. 아들, 또 동무관들도 또, 또
여우살이에요.
학교 보내야지. 또 여우살이 해야지. 또 그, 그러고 난 게 내 아이들이 또 자라나지. 또 가들 또 학교 보내야지. 아들 돈 대주기가 그거 힘들더라고. 그래서 제대로 못 해줬어. 제대로만 잘 해줬으면, 음,
그래도 저그들이 머리가 좋아갖고, 머리가 좋아갖고 그렇게 다 그렇고 저그들이 출세를 했어.
자식들 생각하면 그저 안쓰럽고 대견하기만 합니다.
이렇게 이러고 가만히 있어. 주물줄게. 내가 아마 선생한 사람이요.
아파, 뭔 선생. 아프고만.
이거
병원에 간호는 그렇게 잘해주더만.
함께 내가 이러고 잘, 잘 해줄게. 가만 있어봐봐.
고생 좀 덜 시켰으면 이렇게 아프지 않았을 텐데 못난 남편 때문인 것 같아 마음이 아려옵니다.
어, 다음 생에 또 우리 또 가가지고 또 우리 결혼해갖고 우리 둘이 재밌게 한번 더 살아보세.
당신 같은 사람 안 만나나.
아마 나야 이때까지 죽어줘도 다음 생에 너야
아이고,
딱딱.
아이고, 아이고. 이왕 주무른 집에 다리조차 주무르시죠.
야, 이거 내가 언제나 안 죽어주던가.
아, 그렇게.
자, 이거.
서로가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던 세월. 남은 날들도 지금처럼만 같았으면 합니다.